샬롬. 잠언의 말씀을 여러분 묵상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음녀로 묘사되고 있는 여인이 지혜자의 아들을 유혹합니다. 지혜자의 아들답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음녀와 함께 어울리며 음녀와 함께 죄짓는 길에 빠지기를 원하는 음녀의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사탄이 예수 믿는 우리들을 유혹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하는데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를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녀의 길이 아닌 끊임없이 죄악의 길로 우리를 빠뜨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파멸시키려고 합니다. 이러한 가운데 지혜자로 묘사되는 우리 주님은 사탄의 길에서 돌아서서 주님과 동행하기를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요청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음녀로 묘사되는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죄악 가운데 빠뜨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하게 하려고 해요. 이러한 때에 우리가 어떠한 결단을 통해 사단의 유혹으로부터 이길 수 있을까요? 오늘 잠언의 말씀을 소개할 터인데요. 총 오늘 본문은 네 부분으로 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음녀로 묘사되는 이 여인이 어떠한 한 장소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많이 오고 가는 그 길에도 있고 또 은밀한 가운데도 그에게 찾아와요. 즉 사탄은 내가 있는 어디든 간에 어디 있든지 간에 우리를 죄 가운데 빠뜨리게 하려고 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멀어지게 하려고 사탄이 끊임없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음녀가 지혜자의 자녀를 빠뜨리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면 달콤한 입술, 달콤한 유혹의 말을 통해 우리를 넘어뜨립니다. 오늘 잠언 말씀을 보니까 음녀가 한 남자를 꼬시는데 이렇게 써놨어요. 우리 남편이 많은 돈을 가지고 멀리 떠났다. 그러니까 남편이 돌아오려면 멀었으니까 나와 함께 하고 나와 함께 사랑을 나누자고 달콤하게 유혹합니다. 여러분, 이 말에 넘어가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사단은 우리에게 가장 달콤한 유혹의 말을 통해 우리를 죄악 가운데 빠뜨려요. 그래서 이 죄악의 맛을 유혹에 넘어간 사람은 세 번째 부분 가운데 우리에게 큰 어려움이 다가올 것, 유혹의 대가가 클 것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 22절, 23절 말씀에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소가 도살장에 끌려가는 것 같다.
그리고 화살이 죄를 범한 사람의 간을 뚫어버린 것과 같이 사단의 유혹에 넘어간 사람은 끝내 죽음을 맛볼 수밖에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 지혜자는 자신의 아들 가운데 다시 한번 단호하게 경고합니다. 음녀의 길에 빠지게 되는 사람은, 사단의 유혹에 빠지게 되는 사람은 영원한 하나님의 스올, 죽음에 빠질 수밖에 없다. 그러니 너는 음녀의 길에서 돌아서라 라고 경고하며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데요, 하나님이 참 이런 마음을 주시네요. 우리 삼국사기에 보면 김유신 아시죠? 김유신이 젊은 화랑 시절 때에 틈만 나면 한 여인이 운영하는 술집에 가서 술을 맞고 여인에 빠져 있으니까 그 부모님이 걱정돼서 김유신한테 간곡히 부탁합니다. 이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네가 힘을 내야 할 때가 아니냐. 이제 술과 여인을 끊어라. 이렇게 간곡히 부탁하자 김유신이 알겠습니다. 결단을 내려요. 그런데 하루는 그가 말 위에서 졸면서 가게 되는데 깨고 보니까 어디예요? 자신이 자주 갔던 그 여인이 운영하는 술집에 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김유신이 어떻게 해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칼을 통해 말을 죽이고 자신의 그 유혹, 자신의 잘못된 습관들을 끊어버렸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사단의 유혹은 너무 달콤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수없이 결단하고 결단하지만 넘어지고 넘어져요. 사단이 우리를 얼마나 잘 아는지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결단할지라도 넘어뜨립니다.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가장 필요한 것이 영적인 단호함이에요. 이 영적인 단호함, 그게 무엇이냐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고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보고 있기 때문에 내 죄악된 모습이 결국은 영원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게 된다. 그러니 하나님이 보고 있으니까 내가 두렵고 떨림 가운데 죄를 짓지 않아야지 단호하게 돌아서는 거예요. 그렇게 단호하게 돌아설 때에 우리가 이제 옛 모습을 벗어버리고 음녀가 원하는 그런 연약한 모습을 벗어버리고 지혜자의 아들이 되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한번 결단해 봅시다. 여러분이 끊임없이 여러분을 죄악 가운데 빠뜨리게 하는 그것으로부터 결단하고 승리하십시오. 그럼 여러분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주의 자녀, 성도로 일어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